돌연 캐릭터를 삭제하고 사라졌던 세계 랭킹 1위의 게이머가 다시 돌아왔습니다.
환영합니다.
영비람 작가의 랭커의 귀환입니다. 가상현실 게임 아레나, 서버 통합 랭킹 1위, 캐릭터 레벨 통합 1위, 투기장 포인트 1위, 전설적인 플레이어 밀리갓의 위대한 업적입니다. 밀리갓 플레이어는 바로 컨트롤의 신 강현우, 금수저로 태어나 그저 취미로 한 게임이었죠. 그런 밀리갓이 돌연 캐릭터를 삭제하고 아레나를 떠납니다. 그로부터 1년 8개월 후 군제대 후 돌아온 집은 어느 순간 몰락해 있었습니다. 가족처럼 여겼던 사람에게 뒤통수를 맞은 현우는 무슨 수를 써서라도 복수하겠다 다짐하죠. 하지만 현실은 편의점 알바로 하루하루 버틸 뿐이었습니다. 그러다 게임을 다시 해보지 않겠냐는 친구의 제안에 최강의 플레이어 밀리갓이 아레나에 복귀합니다. 레벨 1부터 시작하지만 부동의 랭킹 1위의 실력이 어디 가지는 않죠. 그는 여전히 40레벨의 플레이어와 캐릭터 삭제를 걸고 결투를 해도 이길 정도의 실력자였습니다. 초심자의 마음으로 돌아가서 레벨업을 위해 홀로 열심히 사냥을 하던 현우에게 수상한 사람들이 접근합니다. 그들은 전문적으로 상대 플레이어를 죽여 아이템을 강탈하는 PK꾼들.
나 타짜야.
보스를 잡다 실수인 척 현우를 죽이려 했으나 현우의 패신 탱이 덕분에 그들의 계략을 간파합니다.
내가 빙다리 핫바지라 보이냐 이 새끼야.
이에 현우는 그들이 다시는 이 같은 짓을 못하게 만들어버리죠. 그리고 얼마 후 PK 충돌 낚는 영상이라는 동영상이 인터넷에 올라옵니다. 조회수는 순식간에 15만, 강현우 스타 만들기 프로젝트의 서막이 시작되었습니다. 과연 전직 랭킹 1위인 현우는 과거의 영광을 되찾고 멋지게 복수할 수 있을까요? 영비람 작가의 랭커의 귀환은 카카오페이지 밀리언 페이지에 등극한 작품으로 2016년 8월 독점 연재를 시작해 2019년 3월 완결되었습니다. 2019년 6월부터 리디북스, 네이버시리즈, 원스토어북스 등 여러 플랫폼에서도 서비스를 시작했죠. 2019년 11월 14일 기준 카카오페이지 기다리면 무료 프로모션으로 12시간마다 한 회차를 무료로 볼 수 있습니다. 소장권 패키지는 각각 4%, 8%, 10%씩 할인해서 판매 중입니다. 네이버 및 리디북스에서 25화까지 무료로 감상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네이버나 리디북스에서 25화까지 보고 이후에 카카오페이지에서 남은 무료로 더욱 저렴하게 작품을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 출판사는 브리드컴퍼니로 2015년에 설립되었습니다. 뉴 에피소드, A리스트의 레이블을 가지고 있으며 로맨스와 판타지 장르를 가리지 않고 다양한 작품을 꾸준히 출판 중에 있습니다. 주요 작품으로는 탐식의 재림, 도굴왕, 쉬고 싶은 레이디, 비서실격 등이 있습니다. 영비람 작가는 랭커의 귀환이 첫 작품이었는데요. 대부분의 작가들이 첫 작품에 성공하기 어렵다는 점을 감안하면 보기 드문 경우입니다.
그리고 간결한 문체와 신인답지 않은 능숙한 스토리텔링이 특징입니다. 동화적 묘사와 가벼운 대화체, 그리고 정교한 인과관계는 랭커의 귀환이 왜 밀리언 페이지에 입성했는지 잘 보여주죠. 또한 연참왕이라는 별명이 있을 정도로 연재 당시 연참이 많았습니다. 작가의 댓글에 하트가 100개 넘으면 연참, 명절이나 국경일에 3연참, 심지어 군입대하는 독자의 요청으로 연참을 한 적도 있습니다. 카카오 페이지는 특히 연참에 환호하는 독자들이 많은데요. 이러한 요소 또한 이 작품이 사랑받는 요인 중 하나인 것 같습니다. 영비람 작가는 능숙한 스토리텔링으로 랭커의 귀환을 938편까지 연재했는데요. 인터넷 방송 스트리밍과 프로게이머 및 공중파 예능 프로를 모티브로 한 에피소드들은 독자들로 하여금 친숙함과 흥미를 불러일으켰습니다. 그리고 먼치킨 주인공의 강력함과 빠른 성장 등은 독자들이 대리만족을 느끼기에 충분하며 탱이 외에도 귀여운 캐릭터들이 많이 등장하는 것 또한 이 작품의 매력입니다. 귀엽고 통통 튀는 캐릭터 삽화 또한 여럿 공개해 팬층을 더욱 두텁게 했죠. 하지만 몬스터를 사냥하여 레벨을 올리는 게임 판타지의 특성상 주인공의 매력을 오랫동안 유지시키기에는 한계가 존재합니다. 소재가 메인 시나리오, 사냥, 스트리밍, 새로운 아이템, 프로리그 및 방송 컨텐츠 진행에서 벗어나지 않으며 1기, 2기, 3기 형식으로 반복되기 때문에 후반부로 갈수록 작품의 흥미가 떨어질 수 있죠. 또한 서양과 동양, 마계와 천계를 오가는 등 작품의 배경이 상당히 뻔한 편입니다. 그리고 오크, 흑마법사, 드래곤이 등장하는 서양 판타지 배경에서 주인공이 무공을 사용해 장르적 혼재를 싫어하는 독자들에게 비판을 받았죠. 주인공이 너무 강하고 똑똑해서 악당들의 매력이 전무한 것 또한 작품의 긴장감을 떨어뜨렸던 요소입니다. 하지만 일말의 고구마도 용납할 수 없고 깊이 생각하는 것을 싫어하는 독자들에게는 마치 탄산 같은 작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반복되는 설정과 이야기에 다소 루즈함을 느낄 수 있으나 가볍고 깔끔한 작품을 선호하는 독자들은 매우 재미있게 볼 수 있는 소설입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보셨나요? 댓글로 의견 남겨주세요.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채널 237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